오늘 처음으로 어, 우산고로쇠 나무 수액을 하나 어, 뚫어봤습니다. 물이 나오는지 시험 삼아 하나 뚫었는데 뚫자마자 물이 쫙 나옵니다. 이 보면은 물이 나와가지고 한 방울씩 이렇게 떨어지는 게 보입니다. 어, 이 우산고로쇠는 어, 사포닌이 많아서 인삼, 인삼향이 납니다. 처음 먹는 사람은 어, 고로쇠물에 어, 인삼을 갈아서 넣었다고 어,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. 그 정도로 사포닌이 풍부하고 합니다. 어, 이 정도 지금 나무가 이게 이천십일 년도에 조림을 했으니까 벌써 한 십사, 오 년, 어, 나무 크기는 사람 어, 허리, 몸통 정도 됩니다. 어, 음, 여기에 일 헥타 정도 우산고로쇠를 심었는데 많이 죽고, 어, 여기는 많이 없고 저 위에 가면은 상당히 에, 많습니다. 그래서 바로 원두막 밑에, 원두막 밑에 에, 우산고로쇠 나무를 오늘 한번 시험적으로 뚫어봤습니다. 이 고로쇠물은 아, 밤에 영하 이, 삼 도 이하로 떨어지고 낮 온도가 아, 영상 십 도, 십 도 정도 되었을 때, 낮과 밤의 온도가 아, 심할 때 물이 잘 나옵니다. 그렇다고 너무 일찍 아, 일월 초에 뚫는다든지 하면은 나무에 동해를 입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일월 이십일 처음으로 고로쇠 나무를 시험적으로 한번 뚫어봤습니다. 여기에 물이 많이 나오면은 내일은 아, 또 저 위에 있는 나무에 한 열, 열 개 정도나 더 뚫어볼까, 아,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구멍을 뚫자마자 나무를 타고 수액이 주르륵 흘러내렸습니다. 오늘 이렇게 꽂아놓고 내일 와서 받친 만큼 물을 먹으면 됩니다.